좀 유전적인 요인이 있다 보니까 많이 걱정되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 인사드립니다.
바로
이제 곧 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마쳤습니다. 당선인은 윤석열입니다. 여러분이 뽑아주신 윤석열은 그동안 민주당의 횡포로부터 여러분을 지킬 것을 다짐하는 행사들을 많이 하였다 합니다. 이에 대해서 그가 어떠한 말을 했는지 이재용 아나운서 보도해 주세요.
몸매를 유지하는 이지안 씨의
네, 이재용입니다. 아, 저도 오늘 윤석열 당선자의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누구보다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는 이지안 씨지만 건강 문제는 안심할 수 없다는데요.
이재용 아나운서 사설 빼고 정확하게 보도해 주세요.
그리고 어머니는 과거 뇌종양 발병 이후 병력이 있는 상태입니다.
됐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사태에 대해서 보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뇌종양의 발병 위험률을 예측할 수 있는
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는 어, 우크라이나가 폴란드에 무기를 요청했지만 폴란드는 미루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넘어갔는데 미국 바이든은 또 약간 입장을 좀 그런 그렇다고 합니다.
강아지가 정말 많네요.
그래서 어떻다는 말입니까 지금?
저 아파트에서는 여기 내
네, 우크라이나는 폴란드는 협조할 의지가 있고 바이든은 내세우기 나서기는 그렇고 그렇지만 실리적인 대외적 명분을 앞세우고 있답니다.
그 애기들 키우는 거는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그렇다면 미국은 미국 수출, 무기 수출국이 아닙니까?
힘들어질 것 같아요.
무기를 자국에서 파는데 세계 여러 나라에서 무기를 만들어 미국의 세계 나라에서 어, 무기를 만들어 파는데 그러면 그게 합법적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유럽연합도
코리아 출신답게 평소 자기 관리에 철저한 이지안 씨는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무기에 일단 판매가 가능하다는 얘기겠군요.
사과랑 케이크랑 갈아가지고
네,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 유럽 국경을 지역을 침범해서 유럽을 점령할 그런 꿍꿍이를 가져, 가지고 있는 속내를 이미 유럽, 유럽과 영국은 다 안다고 합니다.
몸도 조금 더 가벼워지는 것 같고
다 안다고 한다고요? 확실합니까? 네, 아무래도 추측이 그렇습니다. 무너지면 저가 다 죽거든요.
저는 아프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거든요.
쉬시기 바랍니다. 한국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윤석열이 대통령 한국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로 당선됐다 하는데 그러면 그대의 야당이 존재할 것으로 보입니까?
네, 추측으로는 그대 야당이지만 지금 조금 이따 지방선거가 열린답니다. 이제 그대 야당의 명분이 무너졌으니 조금씩 어, 윤석열이 반, 과반수 이상을, 이상으로서 일단 우세를 했다고 하니까, 그러면 지방선거는 또 여러 그 지방의 여러 당들의 신뢰를 받은 그런 사람들이 지역, 지역민의 어떤 정으로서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 그렇다면 그대 야당도 조만간 무너질 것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답니다. 일리가 있군요. 알겠습니다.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러분의 케이비에스 천은정 아나운서였습니다. 천은정 아나운서는 현실 그대로 여러분의 사실을 그대로 근거하여 여러분께 정확하고 일리 있게 합리적으로 보도할 것을 다짐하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케이비에스는 여러분의 수신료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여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보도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